Hiya! 영어학원을 처음 가면 뭐부터 하죠? 영어 이름부터 지어줍니다. 영어 공부를 할 때 영어 이름을 갖게 되면 어떤 영어 identity가 생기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행을 다닐 때는 어떨까요? 해외여행을 다닐 땐 영어 이름이 있으면 좋을까요? 없으면 좋을까요? 저는 딱히 없어도 불편하지 않았었어요. 물론 아주 제 웃긴 일들은 많았죠. 제 한국어 이름을 발음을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다흔, Da from Daniel, Daniel, Da, and hun, just like H-N, hun. 이렇게 말해줘도 차힌, 차현, 차현 난리가 납니다. 아니 왜 다니엘을 다라고 했는데 차라고 하고 막 왜 그렇게 바꿔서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한국인이라는 identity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저는 한국인이라는 생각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나쁘지 않았어요. 거창한 이유가 있어서 한 건 아니고 이 한국어 이름 뜻에 무슨 뜻이냐 물어보면 다 means a lot of, 다는 많을 다, 많다, 다라는 뜻이고 흔 for happiness, 흔은 기쁠 흔이야, 뭐 이런 거 알려주면서 한국어 이름에 한자가 들어있다, 그래서 이런 뜻이 있다, 뭐 이런 것도 알려줄 수 있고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발음하기 어려워할 때 영어 이름 있냐 물어볼 수 있어요. 이때 나 영어 이름 없어, 한국어 이름 한번 외워봐 하고 가르쳐줄 수도 있고 그냥 영어 이름을 말할 수도 있죠. 그걸 너무 막 여기에 목매어서 이게 또 막 얘가 나한테 영어 이름 물어봤다, 이걸 너무 인종차별이다 생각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얘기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의 본명을 전혀 배우려는 의지가 없고 그 발음을 전혀 익히려는 의지가 없다면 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이건 굉장히 많이 쓰이는 말입니다. 혹시 영어 이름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할까요? 네, 영어 이름 있냐? Do you have an English name? 네, 쉽죠? Do you have an English name? 하면 너 영어 이름 뭐야? 라는 뜻입니다. Do you have an English name? 영어 이름 뭐야? Do you have an English name? 네, 이렇게 하면 영어 이름이 있냐? 영어 이름이 뭔가요? 라는 뜻이 됩니다. Alright. 그럼 이 한국어 이름을 가지고 여행에서 제가 어떻게 여행 팁으로 써먹었는지 더 보고 싶다면 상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책 챕터 90번을 봐주세요.